자, 십일 번 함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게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래. 자, 영에서 삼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, 자, 평균 변화율이니까 영 넣었을 때 y값이 영이고, 자, 삼 넣었을 때 y값이 오십사, 삼, 삼, 구, 팔십일, 삼십육, 구십, 구다, 그치? 자, 따라서 평균 변화율은 삼 빼기 영, 구 빼기 영에서 평균 변화율은 삼이 나오게 되겠네. 괜찮습니까? 어. 자, C에서 수-, 어, 그 다음 A에서 순간 변화율 볼게. A에서 순간 변화율이 A에서 미분계수와 같다 했지? 그러니까 우리가 F'A를 구해, 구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A는 고정된 점, A, A 넣으면 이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. 그 다음에 여기 고정된 점, 움직이는 점을 X를 할게. 그러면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지. 그럼 요거 기울기 구하면 되니까 여기서 요거 빼고, 자, 여기서 요거 뺄게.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삼승 구 에이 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 고 이 점이 여기에 가까워지면 되지, 그치? 그러면 x가 a로 가면 된다, 그치? 그러면 이게 F'A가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다고. 음. 식을 변형을 하면 x 빼기 a, 요게 이 엑스 세제곱 빼기 a 세제곱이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a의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이 되는 거지. 괜찮아? 어. 요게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더하기 구 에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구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a제곱이잖아. 따라서 x 더하기 a, x 빼기 a가 되겠네. 요게 십이 엑스랑 빼기 십이 에이가 남았으니 십이로 묶어내면 x 빼기 a가 되겠네. x가 어디로 갈까? a로 가겠지. 자, 요렇게 먼저 계산할게. 약분되지? 남는 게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. 이것도 이렇게 약분되지? 남는 게 구의 x 더하기 a. 이것도 이렇게 약분되지? 남는 게 십이. 고 x가 어디로 가? a로 가고 있지. 그럼 x에다 a를 넣으면 이 에이 제곱, a제곱, a제곱, x에다 a 넣으면 구의 a 더하기 a 더하기 십이가 되고, 요게 육 에이 제곱이다, 그치?
요게 십팔 에이고 여기 십이가 되겠네. 요게 평균 변화율 삼하고 같다고. 그래서 요거 풀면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에이 더하기 구는 영인데 A에 관한 몇 차 방정식? 이 차 방정식이고 A 값이 두 개가 나올 건데 두 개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될 거고 두 개의 곱은 A분의 C가 될 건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A 값의 곱을 구하래. 육분의 구가 답이다, 그치? 그래서 이분의 삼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. 정답은 사 번.